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수요일 오늘 또 육이오 이렇게 수요기도회 때 나오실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넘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성경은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고 교훈하고 교훈과 책망과 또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기록하게 하신 목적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요, 이 교회를 더욱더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그리고 성도들이 자신의 은사와 역할을 잘 깨달아 이해, 이해하여서 올바르게 이해해서 교회 안에서 서로 존중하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뭐였죠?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할 때 참 이 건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오 년 전에 건강을 잃어봐서 아는데 건강이 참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건강을 잃으면요, 설교도 할 수가 없고요, 또 맡겨진 사명도 감당하기가 어렵고, 심지어 뭐 전화 통화하는 것도 어렵고, 다 일상이 어렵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음은 원인데 이 건강을 잃게 되면은 사명을 감당하는 그 자리에 내가 있을 수도 없고 있어도 또 제대로 못하는 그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아, 정말 건강한, 건강을 유지하고 잘 지키는 게 중요한데 더 나아가 이 교회가 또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도 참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성도들이 하나님께 맡겨주신, 자기에게 맡겨주신 그 역할과 이 은사와 사명이 있는데 이것을 또 잘 깨닫고 이해해야 돼요. 내가 이 교회 안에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역할이 사명이 뭔지를 잘 알아야지 그 감당하고 또 순종하는 거지, 모르면요 감당할 수도 없고 순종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 깨달아 아는 것도 중요하고 뒤에 나오는 서로가 서로를 같이 세워주고 칭찬하고 격려하고 존중해주는, 결국에는 하나가 되는 이 우리 일산명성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바울이 이 말씀을 이렇게 그러한 목적을 갖고 기록했는데, 첫 번째 십이 절에 보면은 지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무슨 의미라고 했죠? 이 지체가 뭐 예수님의 몸된 이 교회 안에서 우리 모두가 지체인데, 이 지체는 눈에 보이는 것만 지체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다 지체다. 그래서 눈, 코, 입, 손, 발도 지체지만 오장육부도 내 몸 안에 지금 있는 이 위나 장이나 심장이나 폐도 다 똑같은 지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난주에. 이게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모습은 다르고 위치는 다 다른데 이 모든 지체가 하나로 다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제가 목이 예전에 아팠는데 목이 아팠는데 처음에는 목만 아팠는데 계속 치료 안 하고 방치하다 보니까 이제 목만 아픈 게 아니라 어깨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눈도 아프고 다 결국에는 이제 전신이 아파갖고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그냥 예, 뭐 하고 싶어도 목이 아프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책상 앞에서 고개 숙이고 이렇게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 또 제가 무슨 예를 들었죠? 위가 아프니까. 위만 아픕니까? 위가 아프니까 먹지를 못하니까 자연스럽게 온 몸이 다 힘이 빠지면서 의욕을 잃게 되면서, 그러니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보이는 지체나 보이지 않는 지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말씀드렸던 것이, 우리가 우리 교회 안에서 어느 누구 한 명이 아플 때, 아, 내가 아프지 않아서 난 관계없다, 이게 아니라 같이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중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관심이 아니라 모른 척이 아니라 내 일처럼 같이 기도해주고 위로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니까 이 바울이 눈과 또 귀와 손과 발을 사람처럼 이렇게 말을 하는 내용이 나오죠. 의인화법을 썼다고 했어요. 그래서 손과 발과 귀가 눈이 이렇게 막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의인화법을 사용해서 말을 하는데 이게 뭐라고 했죠? 그 당시에 이 고린도 교회에 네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비유로 말하는 것이었다고 했죠. 손은 어떻다고 했죠? 너무 잘 보이잖아요, 손. 악수할 때도 손으로 하고 또 안수할 때도 손으로 하고 하이파이브도 손으로 하고 손도 제일 먼저 닦고 손은 눈에 잘 보인다. 그러나 발은 어떻습니까? 양말 신고 운동화 신고 구두 신으면 가려져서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그때 뭐라고 했죠? 교회 안에서도 그렇다는 거예요. 손과 같은 분이 계시는데 눈에 잘 보이고 열심히 하는 성도님들도 계시지만 반대로 믿음이 연약해져서 흔들려서 시험 들어서 병에 걸려서 열심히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고 교회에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다. 중요한 거는 잘 나오고 열심히 하는 사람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도 귀하고 너무 중요하지만 나오지 못하고 많이 힘들어하고 지금 막 괴로워하는 그런 분도 너무 귀하다. 손도 귀하고 발도 다 귀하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때 그런 얘기를 나누면서 잘하는 분도 중요하지만 지금 많이 믿음이 흔들리고 연약해진 분을 우리가 어떻게 된다? 잘하는 분이 어떻게 된다? 그런 분들에게 가서 계속 다시 잘할 수 있도록 권면해주고 기도해주고 세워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서로 상호 보완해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 왜? 우리는 일산명성교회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남이 아니고 연결되어 있는 하나이기 때문에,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같이 살고 같이 죽는 거예요. 저 사람이 아프다고 나, 나는 안 아프다고 나 몰라라 이게 아니라 같이 아파해주는 거예요. 같이 울어주고 같이 기뻐해주고 같이 축하해주는. 주님 안에서 우리가 같은 교회에 나와서 한, 한 하나님 바라보면서 같은 찬양을 부르고 같은 말씀을 받고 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했죠? 지금 오늘 본문 들어가기 전에, 오늘 할 거 들어가기 전에 잠깐 정리하는 건데, 귀하고 눈, 예, 눈과 귀가 있다고 했죠. 눈은 어떤, 어떤 부류라고 했죠? 우리 교육자들, 목회자들. 말씀을 눈으로 제대로 정확히 잘 보고 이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는 자. 귀는 그 말씀을 잘 귀로 영적 귀를 깨달아 잘 듣는 자. 근데 눈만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귀만 중요한 것도 아니고 이 눈과 귀가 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자도 잘 전해야 되지만 말씀을 듣는 자도 잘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한 자가 아무리 잘 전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기도하고 노력해도 듣는 분이 마음을 닫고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은 내 멋대로 판단하고 해석하면은 그 어떤 열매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한 자나 듣는 자가 같은 마음, 같은 자세, 같은 태도로 나아가야 된다. 그게 어떤 자세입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제일 신뢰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듣게 되면은 우리 일산명성교회의 놀라운 이 말씀이 흥왕하여 열매 맺는 풍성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제 오늘 어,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서 볼 테인데, 오늘 이제 말씀에 보면은 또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도 함께 두 가지를 나눌 텐데 우리 다 같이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시작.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아멘. 어, 이번에도 우리 당회장 목사님께서 이 피택자 교육하실 때 언급을 하셨는데, 삼 년 전에도 저는 그때 임직자들이 피택자 교육을 받을 때 같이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때도 이번에도 똑같이 언급을 하셨는데, 이 교회 안에서는 또 우리가 물론 다 하나지만 역할은 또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당회장 목사님께서는 이 감독의 역할을 맡고, 우리 부교역자들은 코치의 역할이고, 우리 성도님들은 선수, 필드에 나가서 정말 뛰어야 될 이 선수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정말 이렇게, 이게 올바르게 잘 이렇게 세워, 이게 올바르게 건강하게 세워진 교회인데, 이 역할이 이제 바뀌게 되면은 건강하지 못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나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알고 있을 때, 그리고 순종하면서 감당할 때 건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자로서 이 자리에 섰으면은 제일 중요한 저에게 맡겨진 역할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올바르게 잘 전해서 여러분이 잘 소화해서 삶의 자리 가운데 적용을 할 수 있을까? 여기에 관심을 갖고 여기에 정말 몰두해야 되는데, 거기에는 관심이 없고, 아, 오늘 찬양대가 어떤 곡을 선, 곡을 선택해야 될까? 계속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하고 있고, 뭐 곡, 곡만, 찬양만 계속 듣고 있고 곡만 정, 고민하고 있다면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 역할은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정말 이따가 제가 나중에 하겠지만 제 설교 주제랑 너무나 딱 맞는, 기분 좋으라고 하는 얘기는 아닌데 <laughs> 예, 너무나 딱 맞는 이 찬양을 해주셨는데, 그건 오늘 찬양대의 지휘를 맡으신 분이 정하는 거예요. 역할이에요. 그건 제 역할이 아닙니다. 저는 말씀을 잘 준비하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 전할까, 여기에 이 사명을 감당하고 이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게 제, 제 역할이지, 아, 찬양대가 오늘 어떤 곡을 해야 될까, 또 얼마나 많이 나와, 나오게, 어떻게 하면 나오게 할 수 있을까, 이거는 찬양대 대장님과 지휘자분들이 해야 될 역할인 것이죠. 근데 이게 바뀌게 되면 어떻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제대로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기억나십니까? 저는 이제 그 당시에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그 제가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는 이제 그 저희 교회 앞마당에 큰 스크린을 설치해갖고 많은 분들이 같이 와서 십육 강전은 할 때, 그 이탈리아랑 할 때 이제 같이 앞에서 많은 분들이, 저도 친구와 같이 가서 구경하고 응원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에 이 히딩크라는 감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히딩크라는 감독이 와서 정말 많은 선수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기존에 있던 선수가 아니라 새롭게 무명의 선수를 발굴해서 다시 새롭게 이런 선수를 키워내는 작업들을 많이 했는데, 그때 제 기억에 많이 기억에 남는 선수가 있는데 바로 거미손, 이운재 골키퍼, 이 거미손 별명을 갖고 있는 이운재 골키퍼가 생각이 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는 항상 문제가 뭐냐면은 수비예요. 수비가 항상 안 돼갖고 실점을 많이 하니까 화려한 공격수가 있어도, 최용수나 황선홍 같은 화려한 스타 플레이어가 있어도 수비가 안 되고 실점을 많이 하니까 항상 이렇게 안 좋은 결과가 많이 있었는데, 이때 이, 이 당시에 이운재라는 골키퍼가 이제 거미손이라는 역할, 별명을 갖게 될 정도로 많이 실점을 안 하고 잘 이 골, 골을 안 먹히도록 막는, 선방하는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은 그때 놀랐던 게, 그 이운재라는 선수 이전에 엄청난 이 스타와 같은 키퍼가 있었습니다. 누군지 아세요? 머리를 아주 이렇게 노란색으로 막 물들이고 여기까지 기르고요. 막 말, 말도 아니고 <laughs> 머리를 갈기갈기 이렇게 막 잘라가지고 긴 노란색으로 기르면서 너무나 튀는 그런 선수가 한 명 있었는데, 그게 바로 김병지라는 골키퍼예요. 근데 너무 잘했어요. 잘하고 정말 그 전에 많은 역할들을 했어요. 많은 또 명성이 있었고. 그런데 이, 이 히, 히딩크라는 감독이 바로 그냥 바꿔버리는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김병지 선수의 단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laughs> 자기가 골키, 골키퍼인데 골키퍼면 골대 그 골 안 먹히는 게 사명이고 역할이고 그 골 area를 나가면 안 되는데 툭 하면은 앞으로 상대편 그 골대로 <laughs> 막 나가가지고 자기도 막 골을 넣으려고 어떻게 한 번이라도 해보려고 그런 돌발 행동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는 한번 그랬다가 공을 뺏겼어요. 어떻습니까? 골대가 비어있으니까 그냥 뭐 쉽게 상대방은 그냥 차면 들어가는 거죠. 너무 허무하게 실점하고 막히는데 그걸 정말 이 감독이 눈으로 봤던 거예요. 자기 역할에 충실하지 않고 공격수가 해야 될 골을 넣는 건 공격수가 하는 건데 키퍼가 자꾸만 이 공격 본능이 있어갖고 나가서 골을 넣고 싶은 욕심도 있고 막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싶으니까 결국에 그런 자꾸 그런 돌발, 돌발 행동을 하니까 예, 이렇게 교체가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교역자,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집사님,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맡겨주신 역할이 있어요. 그거를 빨리 잘 깨닫고 이해하고 파악해서 알아서 그 역할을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성실하게 감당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셀리더 한 분 한 분, 각 기관 회장님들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이 다 맡겨주신 사명이 있고 역할이 있는데 성실과 최선을 다해서 이 역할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정말 칭찬해 주시고 넘치도록 사랑을 부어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관계없습니다. 어디 부서에 있든지 어느 위원회에 있든지 어느 기관에 있든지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맡겨주신 내 역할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성실과 순종으로 감당하며 나아갈 때 넘치는 은혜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아멘. 자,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각각 그 지체를 몸에 두셨다. 이게 무슨 말인지를 좀 찾아봤더니 이게 원하다 이 단어를 봤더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다, 하나님이 바라시다, 하나님의 뜻하시다. 그리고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단순한 허용이 아니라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선택하셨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맡겨주시고 직분을 주실 때에 그래 한번 해봐라, 너 얼마나 잘하나 내가 한번 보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맡겨주실 때 그래 해봐. 내가 너 잘하는지 못하는지 지켜볼게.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멀리서 구경꾼으로 그렇게 말하는 분이 아니라 맡겨주시면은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나와 함께 해주시고 때를 따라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 할렐루야. 이거를 말씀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저는 어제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 이, 여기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너무 위로가 되는 거예요. 힘이 되고. 어떤 일을 주시고 맡겨주실 때 그래 해봐라가 아니에요. 할 수 있도록 끝까지 감당하도록 그때그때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공급해주시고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가 혼자가 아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세워주신 분이 주님이시다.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승리하게 해주신다. 예, 이거를 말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사람은 왜 저기서 봉사하고 나는 여기서 왜 봉사하지? 이게 아닙니다. 어쩌다가 우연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일산명성교회에서 예배하는 이 시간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불러주시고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아래서, 의도하심 아래서 모든 것이 진행되고 있다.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예전에 우리 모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염미선 목사님 아세요? 그분이 참 설교를 잘했잖아요. 저도 저보다 나이가 두 살이나 어렸는데도 설교를 너무 잘해서 웃으시는 분이 <laughs> 물어봤어요. 맞아. 설교 잘하는 비결이 뭐냐? 아, 뭐 그런 게 어딨어요. 자존심이고 그런 게 어딨어요. 뭐 잘하면 무조건 배워야죠. 나이가 어려도 배우는 거죠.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물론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는 거 다 중요한데, 기도 많이 하는 거 중요한데 거의 칠십 퍼센트는 이거라는 거예요. 아까 말했던 그거예요. 이 자리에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내가 내 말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난 대언자다. 그러니까 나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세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담대하게 자신감 있게 하라는 거예요. 이미 자신감 있게 자존감 있게 담대하게 하면은 벌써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조금 부족해도요, 조금 준비가 조금 덜 돼 있어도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딱 비춰지면은 그때그때 생각나고 깨닫게 해주시고 듣는 귀도 열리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그 말을 딱 듣고 나서 그 뒤로 제가 항상 그런 마음으로 하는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봉사할 때 그냥이 아니에요. 우리 수요 찬양인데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자리에 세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주셔서 찬양을 해주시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영적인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에요. 이거는 교만이랑 달라요. 교만은 그냥 나 혼자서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나를 드러내고 나를 높이는 사람인데, 영적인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그게 아니에요. 나 혼자가 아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도와주신다. 부족하지만 은혜 주신다. 이런 마음으로 설교도 하고 봉사도 하고 예배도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요, 그 누가 나한테 상처 주는 말, 기분 나쁜 말 해도요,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주의 종이고 하나님의 세워주신 장로고 권사고 안수집사인데, 집사님인데, 나를 세우신 분이 전능하신 분인데 사람이 좀 나한테 뭐라고 했다고 해서 그게 뭐 이렇게 영향을 줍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바라옵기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이러한 영적인 자존감을 갖고 예배드리고 봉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 십칠 절에 보니까 아까 제가 뭐 다 얘기했죠. 손, 팔, 다리, 귀, 눈 얘기했는데 오늘 여기 십칠 절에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는데 냄새 맡는 곳, 냄새 맡는 역할 누가 합니까? 코가 하죠. 이게 무슨 말일까? 냄새를 맡다. 냄새만, 이게 무슨 말인지 찾아봤더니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음식이 상했을 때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죠. 근데 가까이 가서 냄새를 맡으면은 부패하고 썩은 음식은 막, 예, 코를 찡그리게 하는, 인상을 찡그리게 하는 냄새가 나죠. 상한 냄새가 나죠. 코가 제일 먼저 발견하는 거예요. 눈으로 볼 때는 똑같아 보이는데 이 코로 딱 냄새 맡으면은 썩었는지 뭐 이게 정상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기서 냄새 맡는 역할은 뭐냐면은 영적으로 깨어서 민감한 사람. 할렐루야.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서 민감해서 주님, 주일날 우리 당회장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가장 관심 갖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늘 항상 거기에 나의 관심과 초점이 있는 사람이에요. 영적으로 항상 깨어서 민감해서 기도와 말씀으로 깨어있고 민감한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내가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고 있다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총동원 전도주의 전도축제가 이제 십 일 남았는데 이 십 일 남은 시점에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남은 십 일을 어떻게 보내야지 정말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살을 뺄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오늘도 맛있는 집 찾아가서 먹을까가 아니라, 남은 십 일을 어떻게 하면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내가 살 수 있을까? 한 영혼을 어떻게 하면 데려올 수 있을까? 우리 셀에, 우리 기관의 회장, 우리 권사회나 여전도회나 남성교회에 그 나오지 않는 회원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번에 이 맥추감사 주일날 이 자리에 나와서 같이 예배드릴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 이게 바로 오늘 냄새 맡는 역할의 사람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아까 말했죠. 딱 보면 아는 거예요. 냄새가 나잖아요, 벌써. 민감하기 때문에 딱 아는 거예요. 벌써 보면은. 아, 누가 지금 영적으로 잠들어 있고, 누가 시험에 들어 있고, 누가 상처받았는지, 이거를 제일 빨리 캐치해서 교회를 떠나지 않도록 그 사람에게 제일 먼저 다가가서 다시 권면하고 세워주고 회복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힘을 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사람이 오늘 이 냄새 맡는 역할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도 너무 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또 우리 교회 안에 있을 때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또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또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우리 모두가 각 지체에 해당되는데 나는 지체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각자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사명이 있고 역할이 있는데 늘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성실과 열심과 순종으로 감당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연결되어 있는 지체인데 나부터 믿음을 갖고 최선을 다해 감당하며 나아가면은 나 혼자만 잘 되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셀이, 내가 속해 있는 우리 여전도회가, 우리 권사회가, 더 나아가 우리 교회가, 우리 모두가 다 잘 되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 혼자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같이 주님 안에서 영육이 강건해지고 주님이 넘, 주시는 넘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